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매 영상 하나 올려드립니다. 구독자가 많이 늘어 2,000명이 넘게 되면 어선뿐 아니라 귀어하실 때 필요한 주택 경매도 권리 분석해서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영 구독자가 늘지 않네요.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저에게 힘이 되고 그걸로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하니 지금까지 영상만 보신 분들은 이번에는 구독 버튼도 부탁드립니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5타경 21726이고 최초 감정가는 4,500입니다. 입찰기일은 11월 17일이네요. 어선명은 어성호이고 진수일은 11년 3월 25일입니다. 선적증서상 길이 8.1m, 너비 2.6m, 깊이 0.79m로 총 2.99톤의 어선입니다. 허가는 경남 연안복합 허가이고 현재 풍화리 명지마을 앞에 감수보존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디젤 엔진 197마력의 엔진이고 건조는 세화조선소에서 건조했습니다. 어선의 전자장비는 VPS 프로터 VHF 레이더가 있네요. 최초 경매 시작이니 보시고 적정한 가격대에 내려오면 입찰해보시면 되고요. 어업허가 이상 유무와 불법 증개축 유무도 보시고 나면 관청에 전화해서 문의해보세요. 어선을 구입하려면 해당 지역에 전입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집이 필요하고요. 이 채널은 어선과 어촌주택을 구입하는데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서 소장이었습니다.